성도들 제이 권 제삼십칠 장 은혜의 보좌를 향하여. 맨타이 성전, 천팔백팔십팔 년 오월 십오일, 윌포드 우드럽과 조지 큐 캐넌은 한밤중에 맨타이 성전에 도착했다. 며칠 전에 솔트레이크 시티를 떠난 그들은 보안관들의 눈을 피해 해가 진 뒤에만 이동했다. 그 여정의 막바지에는 마차를 타고 장장 육십오 킬로미터의 위험천만한 협곡 지대를 지나야만 했다. 어둠 속을 헤치고 나아가다 보니 마부가 두 차례나 길을 벗어나 하마터면 사도들은 산 밑으로 곤두박질 칠 뻔했다. 윌포드는 유타에 세워진 세 번째 성전을 헌납하기 위해 샌피트밸리에 온 적이 있었다. 조지를 비롯한 교회의 지도자들은 공식 행사의 모습을 드러낼 경우 위험해질 우려가 있었으므로 윌포드는 비공개로 간소하게 헌납식을 치르기로 했다. 성도들은 나중에 감독이나 스테이크 회장에게 특별 추천서를 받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윌포드 없이 공식 헌납식을 열 예정이었다. 새로 지은 성전은 숨이 막힐 듯 아름다웠다. 인근 산에서 캔 미색의 석회석으로 지은 이 성전은 드넓은 밀밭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솟아 있었다. 내부는 정교하게 새기고 다듬은 목재로 장식되어 있었고 벽화도 형형색색으로 그려져 있었으며 웅장한 나선형 계단 두 개는 지지 기둥 하나 없이 공중에 매달린 듯한 모양새로 설치돼 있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운 시기에 처해 있던 윌포드에게 성전 완공은 한 점 빛을 가져다 주었다. 십이사도 정원회는 내부의 분열로 몸살을 앓으며 교회를 효과적으로 이끌어갈 동력이 계속해서 약화되고 있었다. 존 테일러가 서거한 지 팔 개월이 지나도록 일부 후임 사도들은 여전히 조지를 비난했다. 윌포드는 제일회장단을 조직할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정원회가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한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러나 사도들은 정원회의 불화를 해소하는 데 어느 정도 진전을 이루기도 했다. 윌포드는 사도들 간의 견해차를 조정하기 위해 삼월에 여러 차례 그들을 한자리에 모았다. 한 모임에서 그는 정원회의 사도들에게 그들이 겸손과 사랑으로 인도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다. 그리고 자신이 때로 너무 심하게 말한 적이 있었다며 겸손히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자 다른 사도들도 각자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며 나머지 사도들에게 용서를 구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원회의 몇몇은 제일회장단을 새로 조직하는 것을 끝내 지지하지 않으려 했다. 에드먼즈 터커 법도 계속해서 교회를 위협했다. 연방 관리들은 오십 천 달러 이상의 교회 재산을 몰수할 수 있는 권한을 내세워 교회의 십일조 사무실과 교회 회장 사무실, 그리고 미완공 상태의 솔트레이크 성전이 포함된 성전 구역을 통제했다. 그 후 연방정부는 특별히 매달 일 달러만 받고 성전 구역을 교회에 다시 임대하겠다며 의향을 물어왔다. 윌포드가 보기에 이것은 치욕스러운 제안이었지만 성전 건축이 계속될 수 있도록 그는 그것을 받아들였다.
새로운 법에 따라 연방정부의 위임을 받은 위원회가 유타의 공립학교들을 관리하게 되었고, 사도들은 교사 자리를 구하는 후기 성도 교육자들이 고용에서 제외될 것을 우려하였다. 몇 달 전, 조지는 이러한 교사들을 고용하고 학생들에게 복음 원리를 가르치기 위해 교회 소유의 학교를 더 만들자는 제안을 했었다. 윌포드와 사도들은 만장일치로 이 계획을 지지했고 사월 팔일에 새로운 교육체제를 관리할 교육위원회 조직을 발표했다. 교회가 이러한 일들을 겪는 가운데 윌포드는 천팔백팔십팔 년 오월 십칠일에 멘타이 성전을 헌납했다. 그는 해외 왕국실 제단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서 시온에 또 하나의 성전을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베푸신 데 감사드리며 이렇게 기도했다. 당신께서는 당신의 성도들이 이 집을 지으며 드린 노고를 보셨습니다. 그들의 동기와 노력을 당신께서는 모두 아십니다. 오, 우리 주 하나님이시여, 저희는 오늘 당신 백성들이 올린 십일조와 자원재물의 결실인 이 집을 당신께 바칩니다. 그날 헌납식이 끝난 뒤 윌포드는 연방보안관 프랭크 다이어가 십일조 사무실과 회당, 성전 등 로건 소재교회의 재산을 모두 국가에 넘기도록 요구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았다. 윌포드는 하나님께 성전을 더럽히려 하는 자들로부터 성전을 지켜주시도록 간구하는 짧은 기도문을 일지에 기록했다. 사도 로렌조 스노우는 한 주 뒤에 열린 멘타이 성전의 공식 헌납식을 감리했다. 첫 번째 모임이 시작되기 전 성전의 회당에 모인 많은 성도들은 회당 안으로 울려 퍼지는 천사의 노랫소리를 들었다. 또 다른 시간에는 연사들 주위로 후광 즉 밝은 빛이 나타나는 것을 성도들이 보았다. 조셉 스미스와 브리검 영, 존 테일러 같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다는 이들도 있었다. 회중 가운데 있던 한 사람은 로렌조가 헌납 기도문을 읽는 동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해 라고 말하는 음성을 듣기도 했다. 성도들은 이러한 영적 현실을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지켜보고 돌보신다는 징후로 받아들였다. 그러한 현실을 목격한 어떤 성도는 이런 기록을 남겼다. 가장 무겁게 먹구름이 드리운 시기에 나타난 이런 영적 현실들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로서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었다. 하와이에서 계속 선교 사업을 하는 동안 수사와 제이컵 게이츠는 나중에 유타로 돌아가면 어떤 일을 할지 생각해보기 시작했다. 천팔백팔십팔 년 초의 어느 날 제이컵이 말했다. 수사, 난 당신이 우먼스 익스포넌트에서 부편집장 자리를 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수사는 이미 홈스펀 홈스펀지라는 필명으로 우먼스 익스포넌트에 여러 차례 기사를 낸 적이 있었고 제이컵은 아내의 글 쓰는 재능을 매우 자신했다.
수산은 그 재능을 교회를 돕는 데 쓰고 싶었다. 엘리자 스노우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었다. 이 왕국의 보탬과 유익이 되도록 의도된 것이 아니라면 단 한 줄, 단 한 단어도 쓰지 않아야 한단다. 수산은 그 권고대로 생활하기 위해 노력했다. 최근에 수산은 미국 동부의 잡지에 교회를 옹호하는 글을 기고하는 것에 대해 생각해보기 시작했었다. 그렇지만 그녀는 편집인으로 일한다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다. 사실 수산은 글 쓸 시간을 내는 것조차 어려웠다. 그녀는 대부분 늦어도 아침 여섯 시면 자리에서 일어나 새 아이를 돌보고 끝없이 집안일을 했다. 어린 두 아들 제이와 칼이 세상을 떠난 지 겨우 일 년이 지났고 수산은 아직도 아이들의 죽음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다. 때로 그녀는 집 너머의 언덕 비탈에 있는 두 아들의 무덤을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아예 라이엘을 떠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기도 했다. 그녀는 아이 중 누구라도 기침 소리가 들리면 아직도 불안함이 밀려왔다. 그런 상황에서 더 많은 책임을 맡는 것이 과연 적절한 일일까? 그러나 우먼스 익스포넌트에서 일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수산은 금세 그에 대한 확신이 생겼다. 수산은 지나 영에게 편지를 적어 우먼스 익스포넌트를 당시 인기 있던 여러 여성지처럼 월간지로 바꾸고 고급 제지에 인쇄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전했다. 그녀는 편지에 이렇게 적었다. 이 왕국을 건설하는데 제 온 영혼을 바치고 싶어요. 우리 자매들을 돕기 위해 정말 열심히 일할 거예요. 저는 애정을 담아 이 일을 할 거예요. 아시다시피 저는 글쓰기를 좋아하니까요. 그 무렵 수산은 우먼스 익스포넌트의 편집장인 에멀라인 웰스와 자신이 존경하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편지로 조언을 구했다. 준주의 몇 안 되는 여의사이자 우먼스 익스포넌트에 정기적으로 기고하는 로메니아 프레디 제일 먼저 답을 해왔다. 그녀의 답장은 이러했다. 젊고 재능 있는 나의 사랑하는 벗에게 우먼스 익스포넌트의 일원이나 협력자로서 일하기에 상황이 아주 좋지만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로메니아는 에멀라인은 자신의 방식대로 잡지를 운영하는 것을 좋아하므로 수사가 개입하는 것을 반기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 대신 그녀는 교회의 젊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새로운 잡지를 시작해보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 제안이 마음에 들었던 수사는 친구인 조셉 에프 스미스에게 이 문제를 편지로 이야기했다. 얼마 후 그는 수사의 계획을 적극 지지하며 답장을 보내왔다. 그는 후기 성도 여성이 온전히 쓰고 만드는 잡지를 그리며 유능하고 현명한 조언자들을 찾아 도움을 받아 보도록 격려했다.
능력 있는 사람이 최선을 다할 특권에서 배제되어서는 안 돼요. 우리 교회는 다른 곳과 달라요. 우리의 번영은 우리가 얼마나 단결하고 협동하며 함께 노력하는가에 달렸어요. 여기서 무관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조셉의 조언에 따라 수산은 윌포드 우드럽과 젊은 여성 상호향상회 회장단에 편지를 보내어 잡지에 대한 지원을 부탁했다. 윌포드는 몇 달 뒤 지원을 승인하며 답장을 보내왔다. 젊은 여성 상호향상회의 회장단 역시 수사를 응원해 주었다. 수사는 일지에 이렇게 적었다. 이 일은 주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녀는 미국으로 돌아가는 대로 자신의 잡지를 현실화할 생각이었다. 천팔백팔십팔 년 가을, 조지 큐 캐넌은 자신이 수감되는 것이 자신에게도 교회에도 가장 좋으리라는 결정을 내렸다. 존 테일러가 사망하기 몇 달 전, 주님께서는 조지가 교회 운영을 돕기 위해 선지자와 함께 다시 은신해야 한다는 계시를 주셨다. 그러나 이제 존이 서거하고 십이 사도가 교회를 이끌고 있으므로 조지는 계속 숨어 지내야 할 의무가 없었다. 또한 윌포드 우드럽은 유타가 주로 승격되려면 성도들이 미국 정부와의 관계를 회복해야 한다고 믿었다. 주 정부 아래서라면 성도들은 다수결에 따라 그들이 종교의 자유를 누리도록 지켜줄 지도자들을 선출할 수 있었다. 에드먼즈 터커 법은 준주에만 적용되므로 유타가 주로 승격되면 그때부터는 이 법이 교회에 위협이 되지 않을 터였다. 그러나 교회의 주요 사도가 재판을 피해 도주해 있는 상황에서 의회가 유타를 주로 승격해줄 가능성은 미미해 보였다. 연방검사가 관대한 형량을 제시할 의향이 크다는 것을 알게 된 조지는 자신이 자수하면 성도들에게 어떻게 도움이 될지를 생각해보기 시작했다. 조지의 자수는 워싱턴의 입법자들에게 내미는 화해의 손길이 될 수 있었다. 또한 그는 자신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비슷한 혐의를 받는 다른 남성들이 결심을 굳힐 수 있기를 바랐다. 구월 십칠일, 조지는 약 일 년간의 수감 생활을 예상하며 두 건의 불법 동거 혐의에 대해 죄를 인정했다. 그의 재판을 다룬 수석 판사는 이전 판사들에 비해 성도들을 온건하게 처우한다고 알려져 있었는데 그는 조지에게 백칠십오 일이라는 비교적 짧은 기간의 징역형을 선고했다. 조지는 최대한 빨리 수감 생활을 시작하고자 했으므로 판결 당일에 유타 준주의 교도소로 이송되었다. 갖은 풍상의 낡고 다른 준주 교도소는 솔트레이크시티의 한 언덕에 자리하고 있었다. 보통 새 수감자가 구내로 들어오면 기존 수감자들은 갓 잡은 물고기네 하고 소리치며 새로운 수감자에게 야유를 퍼붓기를 좋아했다. 그러나 조지가 들어갈 때는 그 누구도 소리를 지르지 않았다.
그 대신 수감자들은 조지를 빙 둘러 에워쌌는데 감옥에서 사도를 본 것이 놀랍기도 하고 의아스럽기도 한 얼굴들이었다. 교도소는 삼 층짜리 건물로 안으로 들어가면 각 층에 여러 개의 작은 수감실이 있었다. 교도소장은 조지에게 꼭대기 층에 있는 방을 주며 안에서는 육중한 철문을 잠그지 않고 생활해도 좋다고 말했다. 그러나 조지는 특혜를 구할 생각이 없었다. 그는 검은색과 흰색으로 된 죄수복을 입고 다른 재소자들과 똑같이 규칙에 따라 생활했다. 수감 생활이 시작되고 얼마 안 가서 조지는 곧 성경 공부반을 만들었다. 일요일에 열린 첫 번째 모임에는 예순 명이 넘는 재소자가 참석했으며 그 중에는 후기 성도가 아닌 사람도 여럿이 있었다. 수감자들은 마태복음의 첫 다섯 장을 읽고 토론했다. 조지는 일지에 이렇게 적었다. 모두 더없이 기쁜 시간을 보냈다. 한 주 한 주 시간이 갈수록 조지는 수감 생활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행복하게 느껴졌다. 면회가 가능한 날이면 그는 자신에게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시작한 히버 그랜트 등 다른 사도들과 교회의 업무를 보았다. 또 그는 친구들과 가족의 방문을 받기도 하고 긴 시간을 할애하여 동료 재소자들에게 조언을 해주기도 했다. 조지는 일지에 이렇게 적었다. 감옥의 내 방이 천국 같았다. 천사가 함께 해준 느낌이다. 조지 큐 캐넌이 복역하는 동안 조셉 에프 스미스는 교회의 변호사인 프랭클린 에스 리차즈를 도와서 유타의 주 승격을 목표로 막후 교섭을 하기 위해 워싱턴으로 갔다. 아직 은신 중이던 조셉은 때로 조지처럼 자신도 자수하는 것이 좋을지 의문이 들곤 했다. 그러나 윌포드 우드럽은 조셉에게 워싱턴에서 교회의 정치적인 활동을 감독하라는 임무를 맡겼다. 조셉은 성도들이 종교의 자유를 보장받기 위해서는 유타가 주로 승격되거나 하나님이 관여하시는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조셉은 워싱턴에서는 자유롭게 시내를 돌아다닐 수 있었지만 누군가가 그를 알아볼지도 모를 의회의 내부로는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했다. 조셉은 여러 날 동안 프랭클린을 도와 그가 위원회에서 할 연설을 준비했다. 이 위원회는 의회가 유타의 주 승격을 지지해야 할지 반대해야 할지에 대한 최종 권고를 내리기로 예정되어 있었다. 준비가 끝나고 연설이 몇 시간 앞으로 다가오자 조셉은 의회가 프랭클린을 호의적으로 대하도록 그를 축복했다. 연설에 나선 프랭클린은 복수 결혼을 사멸해 가는 관습으로 표현했다. 그는 공소가 제기된 일부 다처제 건들은 대부분 수년 전에 복수 결혼을 했던 노인들에 대한 것이라고 말했다. 또한 그는 복수 결혼을 하지 않은 대다수의 유타 주민들은 주 정부 하에서 자신들의 관리를 직접 선출할 자유가 있어야 한다고 역설했다. 그러나 위원회는 여러 날 동안 논의한 끝에 의회에 어떠한 건의도 하지 않기로 결정을 내렸다.
조셉은 실망스러웠지만 프랭클린의 연설에 대해 곰곰이 생각한 후 그 사본을 미국 곳곳에 있는 삼천여 명의 입법자와 저명인사들에게 보냈다. 얼마 후 그는 전보 한 통을 받게 되었다. 그 전보에는 유타를 담당하는 연방검사 조지 피터스가 조셉의 가족을 대배심 앞으로 소환하여 조셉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게 하려고 계획 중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조셉은 배신감을 느꼈다. 몇 달 전 피터스는 앞으로 후기 성도와 관련된 기소건에 대해 관대하게 구형할 것을 약속하며 교회로부터 오천 달러를 갈취했었다. 비록 이 당시 미국에서는 정치적인 행위 및 결정을 사고파는 일이 비일비재했지만 조셉은 피터스에게 돈을 준다는 생각만 해도 혐오감을 느꼈었다. 그러나 그는 이 문제를 윌포드와 함께 논의한 후 피터스의 갈취 행위에 응해주면 성도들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는 결론을 내렸었다. 조셉은 즉시 전보를 보내 아내들과 자녀들에게 숨을 곳을 일러주었다. 그러나 그는 그날 하루가 다 끝날 때까지 불안감에 시달렸다. 조셉은 자신의 일지에 이렇게 적었다. 하나님께서 냉혹하고 편협한 적들의 비정한 손아귀에서 내 가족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한다. 십이사도 정원회는 천팔백팔십팔 년부터 천팔백팔십구 년 사이에 겨울이 가는 동안에도 제일회장단을 구성하는 문제를 놓고 합의를 보지 못했다. 그러는 동안 연방보안관들은 계속 교회 지도자들을 체포하고 있었다. 사도 프랜시스 라이머는 십이월에 당국에 자수하여 조지 큐 캐넌과 함께 수감되었다. 십이사도 정원회의 회장인 윌포드 우드럽은 곁에서 사도들의 빈자리가 점점 늘어가는 가운데 교회를 이끌어 가야만 했다. 그는 그러면서도 시간을 내어 자신의 농장을 돌보고 편지를 쓰며 로건과 맨타이, 세인트 조지의 성전에 가고자 하는 성도들을 위해 추천서에 서명도 해주었다. 천팔백팔십구 년 이월 조지 큐 캐넌은 오 개월간의 수감 생활을 마치고 석방되었다. 그 이튿날 윌포드는 그와 몇몇 친구들을 자신의 사무실로 초대하여 조지의 석방을 축하했다. 태버네클 합창단의 단원들은 오르간을 가져와서 찬송가를 불러주었고 유타로 이주한 몇몇 하와이 성도들은 세 곡의 노래를 들려주었는데 그중 두 곡은 바로 이날을 위해 작곡된 것이었다. 노래를 들려준 하와이 성도 중 한 명인 카나카는 아흔이 넘은 노인이었다. 그는 천팔백오십 년대 초에 하와이에서 선교사로 봉사하던 조지에게 침례를 받았었다. 그날 밤 윌포드는 캐넌 가족의 집에서 그들과 함께 저녁으로 칠면조 요리를 먹었다. 그는 조지의 한 아들에게 이렇게 말해주었다. 너희 아버지는 하나님 왕국의 그 어떤 사람보다도 똑똑하고 현명한 분이란다. 이제 조지가 석방되었으므로 윌포드는 모든 사도가 그의 선의를 깨닫고 교회를 이끌기 위해 함께 전진할 수 있기를 바랐다.
카드스턴에서 솔트레이크 시티로 돌아온 지나 영은 본부 상호부조회 회장으로서 자신이 맡은 새로운 책임의 무게를 제대로 실감할 수 있었다. 이제 그녀는 전 세계 수백 곳의 와드 및 지부에 소속된 이만 이천여 여성들의 지도자였다. 지나는 영적인 지도자로 봉사하는 것 외에도 데저렛 병원을 포함한 다수의 기관과 창고에 저장된 오만 삼천여 마리의 곡물 등 여러 자산을 관리했다. 지나는 숙련된 상호부조회 지도자인 제인 리차즈와 베시바 스미스를 자신을 뒷받침해줄 보좌로 선택했다. 하지만 부름에서 요구되는 일들은 여전히 큰 무게로 다가왔다. 지나의 딸 지나 프레센디아는 어머니에게 도움이 될 사람을 한 명 더 상기시켜 주었다. 사랑하는 엠 이모가 있잖아요. 엠 이모는 타고난 지도자세요. 지나 프레센디아가 말한 사람은 에멀라인 웰스였다. 에멀라인은 상호부조회의 집행서기로 봉사하며 소통과 상거래를 책임지고 있었고 준주 전역의 상호부조회 방문 일정을 계획하는 일도 맡고 있었다. 게다가 에멀라인은 우먼스 익스포넌트의 편집장이었으므로 이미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다. 그러나 에멀라인은 새로운 책임을 맡아 기꺼이 지나를 돕기로 했다. 에멀라인은 일지에 이렇게 썼다. 분명 지금까지보다 앞으로 더 내 일의 범위가 커질 것 같다. 시온의 여성들에게 막중한 책임이 빠르게 쏟아지고 있다. 준주의 여성들은 에드먼즈 터커 법에 따라 투표권을 박탈당했으나 지나와 에멀라인은 여성들에게 반드시 투표권이 있어야 한다고 느꼈다. 천팔백팔십구 년 겨울, 지나와 에멀라인은 윌포드 우드럽을 비롯한 교회의 지도자들과 만나 유타를 위해 여성 참정권 연합을 결성하는 문제를 논의했다. 윌포드와 십이사도 정원회의 일원들은 지나와 에멀라인을 전적으로 지지해 주었다. 얼마 후 유타와 아이다호 곳곳에 있는 모든 와드에서는 정기적으로 열리는 상호부조회 모임에 이어 여성 참정권 모임이 열리기 시작했다. 에멀라인은 우먼스 익스포넌트에 이러한 모임을 다루는 기사를 자주 실었다. 그러는 동안 지나는 연방정부의 천부적 참정권을 유타의 여성들에게 돌려달라고 요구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참정권에 의하여, 그리고 참정권을 통하여 우리는 세상에 크나큰 선을 행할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녀는 교회 밖의 여성들과 협력할 것을 약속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미국의 여성들을 향해 손을 내밀고 이 크나큰 투쟁에서 우리는 여러분과 하나라고 말할 것입니다. 상호부조회가 성장함에 따라 지나는 각 스테이크가 본부 상호부조회 지도자들 및 다른 스테이크들과 단절되어 가는 것이 걱정이었다. 그녀는 외딴 지역에 있는 스테이크의 상호부조회들을 솔트레이크시티로 초대하여 대회를 여는 것을 그 해결책으로 삼았다.
젊은 남성 상호향상회도 비슷한 대회를 몇 차례 열어 성공을 거둔 적이 있었다. 모든 상호부조회를 대상으로 하는 첫 번째 상호부조회 대회는 연차 대회가 열리는 천팔백팔십구 년 사월 육일에 개최될 것이었다. 그리고 그날 밤, 지나는 템플 스퀘어의 어셈블리홀에서 시온에 모여든 여러 나라의 여성들 앞에 섰다. 지난 사십 년 동안 바다 건너 미국으로 이주해온 후기 성도의 숫자는 팔만 명이 넘었다. 그중 대부분은 영국 출신이었지만 스칸디나비아와 유럽의 독일어권 지역에서 온 성도들도 많았고 뉴질랜드와 오스트레일리아, 태평양의 다른 섬 출신의 성도들도 있었다. 지나는 다양한 사람들로 이루어진 회중을 향해 서로의 모임을 방문하고 서로 친해지도록 격려했다. 그리고 이렇게 약속했다. 우리는 사용하는 언어는 서로 많이 다르지만 마음속에 품은 동기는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서로 방문하고 가까워진다면 단합과 화합이 증진되고 신뢰가 굳어지며 우리를 하나로 묶는 끈이 단단해질 것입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자매 여러분, 모두 대동단결하여 의를 수호합시다. 하나님의 선하심이나 우리가 몸담은 이 사업의 참됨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천팔백팔십구 년 사월의 첫 번째 금요일, 윌포드 우드럽은 사도들을 불러 모았다. 존 테일러가 서거한 지 이 년 가까이 지나는 동안 윌포드는 정원회가 단합하게 될 날을 끈기 있게 기다렸다. 그는 계시를 통해 지시받은 대로 오래 참음과 거짓 없는 사랑으로 온화하고 참을성 있게 교회를 이끌어왔다. 사월 연차대회가 하루 앞으로 다가오자 그는 이제 제일회장단을 재조직할 때가 되었다는 느낌이 들었다. 지난 몇 달 동안 제일회장단을 구성하는 것이 교회의 가장 큰 유익이 될 것이며 윌포드가 누구를 보좌로 선택하든 그는 십이 사도를 이끌어 가도록 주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라는 쪽으로 사도들의 생각이 모이고 있었다. 심지어 윌포드는 수감 중인 프랜시스 라이먼에게도 편지를 보내어 그의 지지를 받았다. 사도들은 새로운 제일회장단을 구성하는 문제에 만장일치로 동의했다. 이어서 윌포드는 조지 큐 캐넌을 자신의 제일 보좌로, 조셉 에프 스미스를 제이 보좌로 지명했다. 조지는 말했다. 저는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것과 십이 사도 형제님들이 온전한 마음으로 이를 승인하셨음을 알아야만 이 지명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윌포드는 조지에게 다음과 같이 확언했다. 저는 이 문제에 대해 기도해 보았고 그것이 주님의 생각과 뜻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지스 대처는 조지에 대한 우려를 여전히 떨쳐내지 못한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를 지지했다. 그는 말했다. 그분에 대한 지지를 표할 때 저는 제 의사에 따라 그렇게 할 것이며 온 마음을 다해 그분을 신뢰하고자 노력하며 그분을 지지할 것입니다. 히버 그랜트 또한 사소한 문제가 마음속에 남아 있었지만 우드럽 회장의 선택에 지지를 표했다. 나머지 사도들은 온 마음으로 새로운 회장단을 지지했으며 윌포드는 정원회가 마침내 하나가 되고 있음을 기뻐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이제껏 지금보다 더 교회에 십이사도의 봉사가 필요했던 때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일요일, 수천 명의 성도들이 연차 대회의 오후 모임에 참석하기 위해 회당을 가득 메웠다. 이 성회에서는 교회의 회원들이 새로운 제일회장단을 지지하는 순서가 진행되었다. 윌포드와 그 보좌들의 이름이 발표되자 수천 명의 성도들이 손을 들어 지지를 표했다. 나중에 이 모임에서 윌포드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저는 우리가 한 백성으로서 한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계시를 믿는 신앙을 가지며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에 의지하기를 가슴 깊이 소망합니다. 그런 뒤 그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간증했다. 그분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육체 안에 거하시는 동안 온유함과 마음의 겸손으로 충실히 일하셨습니다. 세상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따라가 봅시다. 구유에 나셨던 때부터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까지 그분은 피를 흘리고 고통을 겪으며 은혜의 보좌를 향해 나아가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 장로들을 위한 모범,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이를 위한 본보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